매일경제신문. 한남IC에서 양재IC 지하화땐 지상구간의 주택 2만 가구 가능. 본 기사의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손동우, 김태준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한남IC에서 양재IC 지하화땐 지상구간의 주택 2만 가구 가능. 서울시 내년 6월까지 용역 착수 미 빅디그 스페인 미터 30처럼 상습정체 해법으로 급부상 국토부 추진 양재IC에서 동탄은 지하 추가로 교통처리량 확대. 경부고속도 지하화 첫달. 사진은 서울시가 상습 교통정체 구간인 경부고속도로 한남IC에서 양재IC 구간 지하화를 추진한다. 25일 서울 경부고속도로 하행선 한남IC 일대가 정체를 빚고 있다. 서울시가 상습 교통정체 구간인 경부고속도로 한남IC에서 양재IC 구간 6.8km를 지하화하는 구상을 결국 추진한다. 국토교통부가 서울 양재IC 이남부터 경기 화성 동탄 구간을 지하화한다는 계획을 밝힌 데 이어 서울시가 양재IC 북쪽을 대상으로 비슷한 방안을 공개하면서 인근 지역 주민과 건설업계의 뜨거운 이슈로 떠오를 것으로 보인다. 게다가 서울시는 경부고속도로 외에 또 다른 상습 정체 구간인 강변북로, 가양대교에서 영동대교 17.8km를 지하화하는 작업도 함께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이 경우 고가도로 철거와 도로 지하화를 통해 한강 둔치 등 상부 공간 활용이 극대화되면서 다양한 경제사회 효과를 거두고 있는 외국 선진 도시들처럼 서울 도시계획도 입체화 시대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이란 전망이 나온다. 실제로 미국 보스턴 중앙간선도로 및 터널 프로젝트를 말하는 빅디그, 프랑스 파리 지하 고속도로 듀플렉스 A 86분, 스페인 마드리드 도심 순환고속도로 미터 30분 등 외국에선 도로를 입체화한 사례가 상당히 많다. 서울시가 내년 6월까지 경부고속도로와 강변북로 지하화를 위한 타당성 조사 용역을 추진하는 이유는 두 도로가 서울에서도 가장 혼잡한 곳으로 꼽히기 때문이다. 지하화를 통해 혼잡도를 줄이고 도로 때문에 단절된 공간을 연계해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지 살펴보겠다는 것이다. 통상 서울시 같은 지자체가 예산에 반영해 용역을 맡기는 행위는 앞으로 해당 사업을 추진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되기 때문에 시민과 업계의 관심은 더 높아질 전망이다. 사진은 한주형 기자의 원형 그림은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구상 구간 개념도입니다.
그동안 한남IC에서 양재IC 구간 지하화는 서울 서초구 등이 중심이 돼 연구해왔다. 지하 1, 2층의 상 하행선을 분리 건설해 12차로를 확보하고 지상에는 공원 등을 꾸며 단절된 동서 생활권을 연결하는 방안을 담고 있다. 이정형 중앙대 건축학과 교수에 따르면 경부고속도로 주변 완충 녹지 9만 평에는 대략 2만 가구를 건립할 수 있다. 7만 평, 1만 5천 가구를 공공주택으로 지을 수 있고 나머지 2만 평을 민간에 매각하면 사업비 3조 5천억 원 확보와 함께 분양주택이 4천 가구 이상 나올 수 있다는 추산이다. 반면 국토부가 밝힌 경부고속도로 수도권 구간 입체 건설 방안은 현재 지상도로를 그대로 이용하는 동시에 지하도로를 추가로 지어 교통처리 용량을 늘리는 데 주안점을 둔 것으로 해석된다. 서울시는 국토부와 서초구 방안 등을 모두 참고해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실효성을 따져본다는 계획이다. 서울시 관계자는 경부고속도로 서울 수도권 구간 지하화 얘기가 계속 나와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준비하는 차원이라며 서울시 차원에서 실행 가능한 대안을 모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강변북로는 최근 3기 신도시 건설 등이 예고되면서 해당 도로가 처리할 수 있는 교통량이 한계에 달했다는 지적이 계속 나오고 있었다. 서울시는 타당성 조사를 통해 강변북로 지하화가 가능한 구간이 어디인지, 도로 때문에 단절된 한강공원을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는지 등을 살펴볼 계획이다. 개발업계에서는 서울시의 이 같은 움직임이 오세훈 시장의 한강 르네상스와 관련 있는 것 아니냐는 추측을 내놓기도 했다. 성수전략정비구역 정비계획 등의 강변북로를 지하화해 대규모 문화공원을 조성하고 성수동에서 한강으로 자유롭게 접근할 수 있는 보행로를 만든다는 계획이 포함돼 있기 때문이다. 당시 계획에 따르면 먼저 강변북로를 지하화한 480m 구간 상부와 기부 체납한 토지 등을 이어 서울숲과 뚝섬유원지를 연결하는 1km 띠 모양의 대형 공원을 만든다. 공원 안에는 공연 전시시설, 창작 스튜디오, 어린이 도서관 등 다양한 시설을 함께 설치한다는 방안을 담았다. 한강을 넘어 압구정까지 이어지는 1km 길이의 보행교를 만든다는 계획도 있었다. 서울시 관계자는 타당성 조사이기 때문에 실행 여부는 확정된 것이 아니다면서도 지하화 방안과 경제성 등을 확인해 볼 것이라고 말했다. 서울시는 경부고속도로 강변북로 말고도 이미 여러 곳에서 도로 입체화 사업을 추진 중이다. 가장 앞선 곳은 서부간선도로다. 지난해 터널 모든 구간 굴착을 완료했고 올 8월이면 시운전을 거쳐 개통된다.
상부 공간의 녹지를 조성하는 사업은 내년 1월부터 시작되는데 이를 위한 실시 설계는 지난달 완료됐다. 최근 서울시의회에서 통과된 잠실 스포츠 마이스 복합공간 조성 사업의 핵심도 지하화 사업이다. 또 현재 주차장으로 쓰이는 탄천 동부도 공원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탄천동로가 일부 지하화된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